종이문을 스치는 겨울바람이 유난히 차갑던 날이었다. 어머니의 장례식장을 찾은 사람들은 하나둘씩 조용히 절을 올리고 자리를 비웠지만 나는 영정 앞에서 쉽게 발걸음을 떼지 못했다. 평생을 너무 많은 짐을 지고 사셨던 분. 나에게는 말없는 보호막이었고 세상 누구보다 강인한 분이었다. 그런데 그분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 한마디가 아직도 마음속에서 계속 울리고 있었다. 너한테 아직 전하지 못한 말이 있어. 그게 무엇인지 묻기도 전에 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으셨다. 그 말이 머릿속을 맴돌아 나를 장례식 내내 붙잡아 두었다. 평생 고생만 하시다가 떠나신 분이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었던 말은 무엇이었을까? 나는 영정 사진 속 어머니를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엄마, 뭐였어요? 그 말이. 그때였다. 문득 뒤에서 느껴지는 묘한 기척에 고개를 돌렸다. 장례식장 복도 끝 조명을 반쯤 가린 그림자 속에서 한 남자가 나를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다. 순간 낯선보다 불쾌함이 먼저 밀려왔다. 장례식장에 왜 저런 남자가 서 있는 걸까? 모르는 사람일 텐데. 그런데 이상하게 익숙한 느낌이 들었다. 그의 얼굴엔 눈물인지 아니면 오래 묵힌 한이었는지 모를 빛이 어렸다. 그 남자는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다가오더니 내 앞에서 멈춰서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땡땡아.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다. 평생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이름 부르는 방식. 그리고 그 소리 속에 묻어있는 시간의 무게. 이름은 정확했지만 이 사람은 모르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마음을 뒤흔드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저 누구세요? 남자는 잠시 입술을 달싹였다. 그러더니 얼굴이 굳어지며 무겁게 말했다. 오빠다. 장례식장 전체의 공기가 멎는 듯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어머니에게는 아들이 없었다. 이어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시니어 인생사연극장에서 시청 가능합니다.